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그들과 함께 아침을 드신 다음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매어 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르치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이제 여러 번 나타나시고, 사실 어쩌면 이제 베드로에게는 마지막 당부를, 왜냐하면 당신께서 이제 떠나가시기 때문에, 이제 승천하시기 때문에, 하느님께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당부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분위기만 봐도 벌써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수님께서 함께 있을 거라면 굳이 베드로한테 이렇게 맡기실 이유가 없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제 떠나서 이제 가시고, 당신이 입이 돼주고 당신의 손과 발이 돼줄 베드로를 이렇게 세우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이렇게 물으시는데, 다시 말해서 세 번이라고 하는, 우리가 우리도 옛날에 이렇게 3, 세 번 이런 거 이제 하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이게 3이라는 숫자는 어쩌면 삼위일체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완벽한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 세 발 달린 의자에 앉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이상한데, 있을 텐데. 사실은 네 발 달린 의자보다 세 발 달린 의자가 훨씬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네 발 달린 의자는 이렇게 껐덕껐덕 하다 넘어질 수가 있는데, 세 발 달린 의자는 이 껐덕이 안 돼요. 그만큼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3은 어쩌면 완벽한 숫자, 완벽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신 것은 그 사랑이 정말 완벽한 사랑이냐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시고 이제 양들을 맡기시는 겁니다. 사실 우리 오늘날에 와서는 많은 신자들이 어떻게 보면 신부도 마찬가지지만 약간 세속화된 그런 모습으로 마치 무슨 적대적인 관계처럼 여겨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흠이나 발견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제와 신자들의 관계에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여야 하고, 서로 존중하는 관계여야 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또 왜냐하면 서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베드로는 예수님께 그러한 사랑을, 완전한 믿음을 보여주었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소위 교회를 맡기게 되는 겁니다.
개신교에서는 교황님의 수위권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데, 물론 교황님도 오류를 범할 수는 있지만 교회가 오류를 범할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그 교회에는 그 교회를 총괄하는 지도자가 필요하고, 그것을 초대교회 때부터 그렇게 여겨왔던 것 같아요. 이제 사실은 우리가 이제 베드로 그러면 바로 바오로가 떠올릴 만큼 사실 바오로 사도도 굉장히 영향력이 어쩌면 베드로 사도보다 훨씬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지만은 바오로 사도는 그 주변의 모든 그 곳에 가서 하느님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훨씬 어떻게 보면 광범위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바오로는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의 의견을 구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첫 번째 공의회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쨌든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와 그 밖에 여러 제자들과 그 다음에 바오로가 모여서 이제 이 돼지고기를 먹는 문제라든가, 그러니까 이렇게 제사에 바쳐진 그런 음식을 먹는 문제라든가, 또 할례를 받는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의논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때도 사도 바오로는 사도 베드로에게 반드시, 왜냐하면 사도 베드로는 교회를 대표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향력이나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학식이나 이런 것들하고는 다른 거죠. 사실은 바오로는 훨씬 더 똑똑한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어부 출신인데 사도 바오로는 어떻게 보면 교수 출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학식이 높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회의 중심에 베드로를 두고 있는 거죠. 우리 본당도 이제 여기 본당의 주인은 여러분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본당을 이끌어 나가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파견된 저에게 모든 문제들이 이렇게 협력될 수 있어야 돼요. 가끔 내가 모르는데도 본당에 무슨 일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것은 굉장히 지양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과 위배되는 거기 때문이죠. 어쨌든 우리 교회 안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사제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끌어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아는 모든 사제들 그리고 특별히 본당 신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